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초보를 벗으라라는 주제로 말씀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지난주에는 특별히 말에 있어서 실수하지 않아야 그리스도의 초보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감정적으로 아무리 격해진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말을 함부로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왜냐? 그것은 말의 영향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은 큰 배를 움직이는 키와 같고 야생마의 입에 물려있는 재갈과 같습니다. 키와 재갈에 의해서 방향이 결정되듯이 사람의 인생의 방향은 무엇에 의해서? 말에 의해서 결정되어집니다. 그렇게 말씀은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어떻게 하라고요? 열심히 살아라가 아니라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맞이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악한 말을 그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 사람의 인생의 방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숙한 사람은 우리가 말을 왜 조심해야 하느냐? 그것은 우리 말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속담에도 보면 말이 씨가 된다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아마 성경에서 가져온 것 같아요. 성경에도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라는 잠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듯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의 입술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증거는 입술을 통하여 나타나게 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언어는 늘 따뜻하고 긍정적이고 격려와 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옆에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의 입술의 열매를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의 격려로 위로를 받고 그 사람의 일으키는 말로 그 연약한 자리를 털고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아이 믿음 그리스도의 초보는 말이 늘 거칩니다. 꼭 사춘기 어린아이들 같습니다. 늘 부정적인 말을 내뱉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 옆에 있는 성도는 늘 상처를 입고 그 사람 말 때문에 밤새 지옥을 삽니다.
여러분, 신앙의 성숙의 정도는 반드시 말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 성숙한 그리스도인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을 정확하고 은혜롭게 읽어내기 위해서는 시를 쓸 당시의 상황을 아는 것이 먼저 중요합니다. 보통은 시편이 시작되는 그 출발 지점에 양쪽 괄호로 해서 표제어가 들어 있습니다. 표제어를 통해서 누가 어떤 상황에서 이 시를 기록했는지가 기록되는 것이 일반적인데, 그런데 아쉽게도 우리가 나누게 될 시편 119편은 표제어가 등장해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시 곳곳에 드러난 표현들을 통해서 시인이 지금 어떤 상황에서 이 시를 쓰고 있는지 우리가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시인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 우리 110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10절에 있는 말씀 우리 성경을 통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110절 말씀에 보니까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인은 지금 악인이 친 올무와 같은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것을 우리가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올무가 무엇입니까? 이 올무는 사냥꾼이 사냥감을 잡기 위해서 몰래 설치한 비밀한 도구입니다. 우리 눈에는 올무가 대수롭게 보이지 않지만 사냥감의 입장에서 보면 올무는 치명적입니다. 한번 걸리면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빠져나오려고 발버둥 치면 발버둥 칠수록 올무가 옥죄어서 숨을 쉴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절로 사냥꾼의 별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시인이 올무라고 표현하는 내용을 통해서 지금 이 사람이 숨통이 끊어질 만큼 답답하고 막막하고 도저히 답이 보이지 않는 어떤 기가 막힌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는 것을 짐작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07절 말씀에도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느냐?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알마 비밀이 친 올무 때문에 찾아온 고난 같습니다. 유진 피터슨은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이 대목을 내 삶이 산산조각 났으니 이렇게 풀어놓고 있습니다. 산산조각 났으니.
저는 이 대목을 읽으면서 마치 높은 곳에서 딱딱한 바닥으로 떨어진 유리 그릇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딱딱한 바닥의 유리 그릇이 산산조각 나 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끼워 맞출 수도 물을 수도 없습니다. 건강인지 물질인지 아니면 어떤 사회적 위치를 잃어버렸는지 알 수 없지만 지금 시인은 산산조각나 파편처럼 흩어져 버린 그런 인생의 위기를 맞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09절을 보면 좀 더 이 시인의 상황을 우리가 심화 있게 읽어낼 수가 있는데, 말씀해 보니까 나의 생명이 위기에 있사오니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생명이 위기에 있사오니. 실제적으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지 아니면 정말 죽을 만큼 고통스러운 어떤 상황인지 알 수는 없지만 나의 생명이 위기에 있사오니, 아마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앞길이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 시인이 놓여 있다는 것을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그 누구라도 낙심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 누구라도 포기하고 주저앉고 자포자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비밀이 친 그물, 산산조각난 인생, 생명이 위기 가운데 있사오니 누구라도 낙심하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편에 보니까 시인은 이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하느냐? 누가 봐도 낙심하고 주저앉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 상황 가운데서 시인은 눌리지 않고 다시 고개를 세울 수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이 시인이 멀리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시인이 멀리 보지 않고 오늘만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본문 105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5절입니다. 자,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라. 내 발 위에 얹혀진 등불을 대하듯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멀리 보는 것이 아니라 발등을 보는 것입니다. 신앙은 오늘을 보는 것입니다.
멀리 보면 누구라도 막막하고 누구라도 오르기 전에 기가 질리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멀리 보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을 보는 사람이에요. 오늘을 보면 견딜 수 있고 오늘을 보면 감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부모가 어떻게 모세를 남겨놓을 수가 있었을까요? 당시에는 남자아이를 낳으면 나일강에 던져 넣어야 합니다. 만약 이 길을 어기면 가족 모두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말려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부모는 모세를 남겨놓을 수 있었느냐? 그건 역시 멀리 내다본 것이 아니라 오늘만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아이가 자라나 울음소리가 담장을 넘어가면 어떻게 하지? 만약에 들통이 나서 가족 모두가 어려운 일을 당하면 어떻게 하지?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모세의 부모는 멀리 본 것이 아니라 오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루하루를 바라보며 감당할 때 하나님은 하루하루 감당하는 중에 갈대 상자를 생각나게 하셨고 나무지를 칠하여 모세를 물에다 떠나보낼 기가 막힌 방법을 생각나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멀리 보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을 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누구라도 멀리 보면 기가 질리고 멀리 보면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 전체를 바라보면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평생을 믿고 의지했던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나는 여전히 미숙하고 여전히 준비가 덜 된 여호수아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 끝까지 멀리 보면 여호수아는 기가 질리고 당장 그 자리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피림을 바라보면 주저앉을 수밖에 없고 하늘까지 닿아 있는 성벽을 바라보면 눌릴 수밖에 없습니다. 총 31번의 전쟁을 치러야 하는 그 많은 전쟁을 바라보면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때 여호수아가 어떻게 하였습니까? 여호수아 1장 3절에 있는 말씀 우리 자막을 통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어떻게 했는지 읽어봅시다. 자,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곳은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아멘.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너희에게 주었노니.
여호수아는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멀리 본 것이 아니라 하루를 바라보고 한 번의 전쟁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번 한 번이 모여져서 약속의 땅을 성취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너무 멀리 보고 멀리서 미리 걱정하면서 시도도 하지 않고 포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넉넉하게 오를 수 있는 영적인 근육도 있습니다. 그분에게는 지혜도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너무 멀리 바라보고 기가 질려서 눌려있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발 너무 멀리 바라보지 마시고 오늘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을 살고 또 오늘을 살다 보면 반드시 넘어서고 응답될 날이 있습니다. 멀리 보지 말고 오늘을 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레스트와 같이 높은 산을 정복하는 이 전문 산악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봐도 그 사람들은 한 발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정상 가까이에 다가섰을 때 거기서 중턱에서 산 꼭대기를 바라보면 이미 기가 질리고 기운이 빠져 포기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신에 한 발을 내디디면 그 다음은 그 다음 발이, 그리고 그 다음은 다음 발이 이어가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멀리 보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을 보는 사람이에요. 멀리 보지 마시고 오늘을 바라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왜 멀리 보지 말고 오늘을 살아야 하느냐? 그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 주님이 내 발의 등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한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는데 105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5절. 자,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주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발의 등이요. 내 발의 등이라고 말씀합니다. 영어 성경을 보니까 A lamp to my fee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발등을 비추는 램프라고 되어 있어요.
주님은 우리의 앞길을 환하게 비춰주는 서치라이트가 아닙니다. 뭐라고요? 내 발등 위에 얹어진 등불입니다. 내가 딛는 만큼 비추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나님은 내 앞길을 환하게 비춰주시는 하나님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내 발의 등이에요. 내가 한 발 걸으면 그곳에 하나님이 빛을 비추시고, 내가 한 발 다시 나아가면 발 딛는 그곳을 하나님은 빛으로 열어주십니다. 그렇게 여러분, 멀리 보지 마십시오. 멀리 보면 보이지 않고 멀리 보면 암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은 멀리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멀리 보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오늘을 걷고 내일 다시 한 걸음을 내디디면 하나님은 우리 발등의 등불이 되어 우리의 갈 길을 비추시고 우리가 갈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멀리 보고 기가 죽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을 바라보고 내일 또 내 길에 빛이 되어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일용할 만나를 경험했다면 내일 또 틀림없이 하나님은 내일 내게 필요한 일용한 은혜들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멀리 보지 마세요. 오늘을 보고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을 이긴 우리는 반드시 내일 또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을 이긴 우리는 반드시 내일 또 이길 수 있어요. 왜냐? 내일은 내일이 아니고 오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오늘은 오늘이고 내일은 어떤 날이냐? 내일은 다시 찾아온 오늘이 내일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일이 뭐라고요? 다른 날이 아니라 다시 만나는 오늘입니다. 그렇기에 오늘을 이긴 사람은 반드시 내일을 이길 수 있고 다시 찾아오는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걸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발의 등불입니다. 오늘 내게 찾아오셔서 내 길을 밝히신 하나님, 그 다음 걸음을 내디딜 때 그 하나님은 역시 내 발의 등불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오늘 필요한 영적인 만나로 나를 먹이신 그 하나님은 내일 또 동일한 만나와 은혜로 나를 먹이시고 입혀주십니다. 이 시간 멀리 보지 마시고 하루를 끊어서 생각하시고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멀리 보지 않고 하루만 보겠습니다. 내일 일은 나는 모릅니다. 하루하루 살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았다면 또 내일을 살 수 있을 테고, 내일을 살았다면 그 다음 만나는 내일도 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멀리 보지 않고 내 발등에 등불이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한 발 한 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고네요. 주님 예수 팔 내미사 내 손 잡아 주. 다시 한번 할거. 내일 일은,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고네요. 주님 예수 팔 내미사 내 손 잡아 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안한 길 주옵소서. 다시 한번 할 거. 내일 일은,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고네요. 주님 예수 팔 내미사 내 손 잡아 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어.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